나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끌게 할게요. 여러분, 땅파기 게임은 스마트폰, 컴퓨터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갖고 땅 파기 게임 시작해보겠습니다. 이거 낫겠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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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치 중, 설치 중이야. 제발, 제발, 지기엔 아웃. 입니다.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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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5분만 있으면 돼. 안 돼. 어떡하지? 어떡하지? 50분 되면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야 오류가 발생되는데 안 돼. Dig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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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 up. 아, 이거 아니네. 요걸까? 벌써 설치되어 있을 거야. 플레이. 제발. 제발. 어? 네. 이렇게 플레이. 뭐야? 아, 아니네. 아니었잖아. 아니잖아. 아, 아니었어. 아니었어. 진짜로. 또 설치해야 돼?
자, 다시 한번 지금까지 들어온 내용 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안성시 서운면 상평리 부근 공사장에서 사고가 발생했고요.
이렇게 게임이 많나?
9시 42분에 사고 접수가 됐고 소방에서는 드디어 9시 50분 10시간 아주 공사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2단계가 발령된 뒤에 국가 소방구호력까지 발령이 됐습니다. 지금은 현재까지 10명의 인명피해가 있는 것으로 보고 있는데 사망자 2명, 중상자 1명, 경상자 1명, 그리고 구조 중인 사람 1명으로 전해집니다.
아, 아니야. 제거. 맞나?
중상자 2명에 대해서는 지금 소방헬기 이동해서
아, 내가 만들었으면 좋겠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밝힌 내용입니다. 소방 지금 2단계가.